원래 공을 정확하게 해서 일직선을 보내는 법을 있어야 보내야 감거나 깎거나 깎고가 되거나 바깥으로 걸거나 된데, 이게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 무조건 감는 게 1번이니까 일직선이 없고 감는 거랑 까는 거랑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들 소재리 일직선을 맞추세요. 그러니까 신기하신 거지. 근데 원래 탁구의 정석은 공에 맞춰서 일직선이가 정석인 거지.
음.
이 일직선 때문에 이렇게 <laughs> 논의가 있으면 안 된다고, 우리 탁구가.
<laughs> 일단 이게 기본이야.
<laughs> 이게 기본이어서 보내야 되는데,
<laughs> 이게 기본.
I used to get sad, let you get under my skin, but I guess I kinda grew out of dancing around it, closed my door so you can't get in, doing better.
일단 그냥 저는 일단 이렇게 떨어지는 게 디폴트 <laughs> 굳어져 있고, 이게 진짜 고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하잖아요. 오히려 이렇게 하면 뭔가 내가 힘을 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이렇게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이렇게 떨어뜨린 사람 힘을 빼니까 항상 이 끝에 스윙을 할 때 여기서 팔랑팔랑 거리거든.
그러니까 그러면 러블리분은 공을 칠 때 저희들이 코치들이 가져가세요, 끌고 가세요 말을 많이 하잖아요.
네.
드라이브 걸거나 할 때.
네.
그러면 그거를 생각해야 돼. 임팩트 하세요, 끊으세요 라고 했을 때는 아예 솔직히 말이 다른 말이잖아요.
그쵸.
예? 근데 임팩트가 사람들은 요즘에 힘을 뺐다가 빡! 뭐든 빡!
네.
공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원래 코치가 얘기했던 거 가져가세요 이거랑은 아예 가르치는 방식이 다른 거잖아요. 한 코치여도 다르잖아요.
다르죠, 다르죠. 그쵸.
그런 거에 대해서 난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 여기서 우리들이 드라이브 할 때 끌고 가세요, 카트볼 끌고 가세요, 카트볼은 막 임팩트 주세요 이러진 않잖아요.
음. 그쵸.
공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틀은 저희들이 가져가는 걸 알고 있어야, 지금처럼 스윙 가져가거나 손목 힘을 가져가는 법을 알고 있어야 갑자기 이 힘을 유지하면서 힘을 뺐다 임팩트가 나오게 되는 거고 이런 건데, 우리가 이런 게 자체가 없으니까 여기서 계속 흔들리니까 드라이브도 했다가, 그러니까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이 다 드라이브가 감기는 거예요.
음. 음.
다 떨어져 있으니까. 이게 네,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서 정면을 칠 수가 없으니까 다 드라이브들이 감켜서 회전만 많을 뿐인 거지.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음.
이게 하이부스 분들이 일직선 해가지고 일직선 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쵸. 그냥 일직선은
다 이렇게 감기지.
의도하지 않았을 때 일직선으로 가죠.
그러니까 이게 <laughs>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이 갑자기 요즘에 왜 그러냐, 일직선 일직선이 나오긴 했지만 원래 탁구는 일직선으로 <laughs> 쳐야 돼요. 이게 내려가서 회전을 하고 감는 게 아니고 원래 공을 정확하게 해서 일직선을 보내는 법을 있어야 보내야 감거나 깎거나 깎고가 되거나 바깥으로 걸거나 된데, 이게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 무조건 감는 게 1번이니까 일직선이 없고 감는 거랑 까는 거랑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네. 음.
그러니까 우리들 소재리 일직선을 맞추세요. 그러니까 신기하신 거지.
근데 원래 탁구의 정석은 공에 맞춰서 일직선이가 정석인 거지. 이 일직선 때문에 이렇게 <laughs> 논의가 있으면 안 된다고, 우리 탁구가.
<laughs> 일단 이게 기본이야.
<laughs> 이게 기본이어서 보내야 되는데
<laughs> 이게 기본. 일직선이 기본이다.
감켰던 분들이 그 일직선이 너무 느낌이 다르신 거지.
그죠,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익숙한 쪽으로. 그러니까, 손목에 문제가 있어요.
손목에 문제가 있어요.
<laughs> 일단 일직선을 기본으로 해서 연습을, 응.
일직선을 기본으로 해서 드라이브를 해보세요.
네. 네.
제가 일단 민볼 드라이브 먼저.
네.
<laughs> 탁구님 누가 불렀어요?
에?
탁구님 왜 불러가지고.
제가 부른 거 아니라고요.
아, 나
<laughs> 경민아 맛있는 거 사줄게.
아, 일직선.
일직선?
일직선은 뭐야? 우리가 이렇게 폈어. 드라이브를 만약에 했어요. 활을 쳤을 때 우리가 예전에도 얘기했듯이 화 스윙이 드라이브 스윙을 비례한다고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네.
제가 선수들 걸 많이 보면 정혁신 선수나 막 지금 국가대표 장우진 선수나 보면 화 칠 때랑 드라이브 때나 스윙이 비슷해요. 우리가 화를 친다고 해서 드라이브가 막 바뀌지 않아.
네.
티모볼도 화 칠 때 이러지만 드라이브 때 똑같이 쳐요. 스윙만 길어질 뿐이지. 근데 생활체 하신 분들은 화 따로 <laughs> 드라이브 따로 다 따로잖아.
그치, 그치.
스윙이 몇 가지야.
네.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폈어. 그러니까 포핸드 치신다고 해서 펴서 쳤어. 거기에서 그냥 백스윙만 빼면 원래는 드라이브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리들이 얘기했을 때 드라이브는 정타의 드라이브를 얘기했을 때는 민볼 정타를 얘기했을 때는 뺐다가 손목이 <laughs> 자연적으로 내려가요.
민볼 정타. 그냥 이게 약간 여기다가 뭘 부목이라도 <laughs> 돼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어렸을 땐 근데 여기다가 그거 많이 했어요. 젓가락.
나무젓가락?
나무젓가락.
진짜요?
여기 밑에다가 선생님들이 하면 이렇게 내리면 아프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안 아프려고 오히려 올렸단 말이지. 양쪽을 많이 하긴 했는데 선수들이 이렇게 떨어진 애들이 많거든.
나도 해야 될 것 같아. 오, 저만 그런 게 아니네요.
네, 많아요, 많아요.
<laughs> 나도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laughs>
하나, 둘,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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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리고 손목이 원래 러블리분이 내렸던 만큼 올리면 공이 뭔가 더 오래 가져가는 느낌은 많아요. 무조건. 자기가 느낄 때도.
뭔가 돌리려고 하지 말고 걸었으면 빼고 그냥 면을 맞춰서 쭉 손목 또 내려갔잖아. 올리고
오. 와, 나 어떡하지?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냥 이렇게 잡았어. 힘 줬죠.
네.
우리 힘을 가져가는 중요성, 힘을 줬잖아. 그래서 그냥 빼봐요. 뺐죠. 거기서 그냥 위를 긁어. 그럼 이렇게 드라이브가 돼야 되는 건데, 이게 내려서 회전을 주려는 것보다 그냥 정면을 줬잖아요.
음.
거기서 빼요. 힘을 줬죠. 힘을 지금 여기 잡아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 힘을 유지해야 그냥 민볼 드라이브를 해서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고. 원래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내려갔어요?
와, 진짜. 나도 여기다 그거 해야겠다.
내려가니까 여기 올라가서 여기서 또 쉬어야지.
그러니까 힘이 없는 거야. 이게 내리니까 올라갈 때 힘이 있으니까 이게 접어지는 거야. 우리들이 드라이브 하면 일직선을 힘을 해서 그냥 이 일직선을 맞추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내려가니까 힘이 올라가다가 이게 접히는 거라고.
휴.
근데 원래 내렸던 분들이 올리는 건 쉽지 않은데 아예 다른 느낌이어가지고 우린 탁린이 시리즈잖아.
음.
<laughs> 이제 시작할 때나 이제 배우고 있을 때, 네?
<laughs> 네.
이게 중요하다는 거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러블리분은 이제 적응이 됐으니까 여기서 이제 잘 치게 만들어야 되는 거고.
와, 나 미치겠다.
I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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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it all.